아, 나 갑자기 계란 후라이 먹고 싶다. 오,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<laughs> 바로. 어, 얘 자고 있어. 귀여워. 어, 어떡해, 귀여워. 죽이자. 야, 어떻게 또, 나 날개 있는 애랑 제일 못 싸우잖아. 어떡해, 어떡해. 얘 언제 내려와, 얘는? 그래, 그래. 내려온 거니? 어딜 쏘는 거냐? 앞을 보렴 좀 제발. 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없어, 없어, 없어. 없어. 아니, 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아니, 아니, 섬광탄 쏘고 막 그런 건 아는데. 나 망했다, 이거. 토끼자 안 되겠다. 자, 우리 시메리님, 마시멜로님 어서 오세요. 어서 오시죠. 귀환, 아, 귀환. 아, 저, 어, 귀환하고 해야 돼? 아, 그래? 다시, 다시. 어디였더라? 기억이 안 나네. 여기 있다.
어떻게? 바로 시작하면 되나? 얘 어디 갔어, 얘는? 혼자 하는데.
어, 이거 다 받을 수 있나? 아니, 아니, 아니야. 맞나? 맞겠다. 아, 한 개씩밖에 안 하구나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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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 아까, 아까 그거, 그거, 저거. 디 머시기. 아, 뭐야, 디 뭐, 아니, 뭐, 뭐라고. 이거였잖아. 가장. 바로 시작하면 되나? 시작? 이대로? 예. 예. 디아블로스는 뭐고, 마스터 오라는 것도 뭐야? 어딨어, 우리 마시멜로님 어딨어? 어디 있는겨?
아, 내가 출발했다고? <laughs> 미안해. 어, 구조신호 된다. 이거 되나 보다. 오! 오, 왔다, 왔다, 왔다. 아, 반가워요. 어제도 보고 오늘도 보네. 어디 가셨대? 여기 안에 뭐 있어요? 아, 모르겠다. 아, 오늘이 삼 일차예요. 몬린이 삼 일차. 가십시다. 열심히 따라가야지. 어디 있는 줄 알고 가시는 거예요, 근데? <laughs> 그냥 막 가시네.
안돼, 근데 내가 또 손맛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, 내가 좀 하긴 해야 돼. 어, 이분은 그 하늘에서 떨궈주시는 것만 해주시면 됐으니까.
그거 알아. 내 캐릭터가 더 예뻐. 근데 이 집 고양이가 더 예뻐. 뭐야. 오늘도 몬린이는 선배님을 따라서 열심히 따라갑니다. F 눌렀잖아. 어디 가셨대? 어, 저기 있다. 쟤 맞는 것 같은데? 쟤 맞나? 쟤 맞는 것 같은데? 이 새끼?
Round one.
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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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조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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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져. 어, 뭐해. 빨리 가. 내려와, 좀. 엄마, 내려, 아이고. 내려오세요. 내려오세요, 이놈아. 내려오세요. 그렇지. 아, 여기 칼로 바꾸는데 이렇게 오래 걸려, 오늘. 아이고. 어, 또, 또, 또. 떨어지는데, 나는? 왜 이렇게 떨어지지? 칼, 칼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오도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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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도도도도도도도도도. 어, 좋아. 상쾌해. 어디 가냐지? 어, 꼬리 있다. 앙, 맛있지. <laughs> 꼬리가 잘렸군. 또또또또또또. 왜 이렇게 나는 빨리 떨어지지? 오, 대가리에 박았어. 오, 개멋있어. 아야. 오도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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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 감사해요, 마시멜로님. 감사, 어, 저기요? <laughs> 전혀 멋있지 않은데? 휴. 또 한 마리 잡았다. 내가 벌써 죽을 때가 됐나? <laughs> 염라대왕이 눈앞에 보이네. 그래서 X를 누르랬어. 예, 눌렀고요. 아, 이걸 좀 가져가고요. 큰 물약. 이것도 가져가고요. 다른 거는 가져갈 게 없어요. 내가 뭐 해야 되더라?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